안녕하세요, 유리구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신디가 미용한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전 동영상에서 못 보여드린다고 나와 있었지만 신디가 하고 나서도 아주 활발해서 영상을 찍는 것입니다. 지금은 화면이 가려져 있고요. 제가 가려놨습니다. 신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신디가
네.
음,
저번에 한 개 있는 거 그거 줬잖아. 엄마한테 줬다. 네. 근데 누, 어디서 건지 모르겠다.
빠밤
그 서- 채색은 채색 거인가. 음.
짜잔, 신디입니다.
응, 응, 채색은 맞다고.
신디야, 여기 봐봐.
이거는 모르겠다. 없다. 응.
정말 작아졌죠.
어, 내가 맨날 그거, 그거 딱 놔두는 자리 딱 놔두니까 그거 없다.
저희 신디가 <laughs>
응, 응, 응.
해, 원숭이 소리 났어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엄마, 평생 사업비 됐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나랑 방금 통화했어. 매니저랑
<laughs>
응,
뭐지? 신디 뭐지?
응. 그러네, 그래. 어.
신디 그거 뭐야? 어디서 소리 났어? 여기서 소리 났지?
그러면, 뭐, 만나면 반지라도 위에 좀 카드 좀 만들어, 번호 좀 해줘봐라. 시간을 좀 빌리도 된다.
<laughs> 난리다.
알았지? 응.
신디가 이걸 하고 나서 어, 강아지들이 어색해한다고 이거 옷을 입혀줬는데요.
반지랑 내가 좀 있으면 좀 이렇게 만들어 보든지. 응.
어, 좀 많이 어색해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뛰어놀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신디!
옷 좀 입지
신디 옷을 벗겨주었습니다. 엄마가 이렇게 신디 옷을 너무 커가지고 꾸미신다고 했는데요.
나봐라, 뭐, 저, 에이, 그치.
<laughs> 신디가 자기 옷이라고 난리가 나네요. 하고 신디 옷 벗었어요. 신디 잘 깎았는데 내가 이렇게 잘 뛰어놀 줄이야. 아, 그리고 이 전 동영상에서는 제가 아직 전 동영상을 아직 안 올렸는데 이 영상 올릴 때 같이 올릴 거거든요. 그런데 시간이 완벽히 다르고 그때 전 동영상은 오전이고 지금은 여덟 시 반이니까 완벽히 그거 가려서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 뿅! 신디 안녕! 현대!